예, 수고했습니다.
한 오 분 정도. 아니, 아니.
아니요.
이 분, 일 분, 삼겹살 같은 거 일 분.
예, 일 분 오십 초 정도 잡으면 되겠네. 한 이십 개 정도면.
남편도 그렇게 빨라져요?
이렇게 빨라요?
일 분 오십 초 정도. 예, 이 분 정도 잡으면 돼요.
십 분만이니까 간장 집어넣고 있는 건데.
봐봐, 이거 쓸어보자고. 봐.
저, 저, 저거, 저기 조그만 저기 저기 있는 거예요?
여기도 나가보세요. 예. 열어, 쉽게 열어보세요. 응. 응. 아, 끝내준다. 이야, 노릇노릇.
아, 이제
예, 가운데만 잘라보세요, 가운데. 예, 상태를 보면서 연습이라 보고 하시면 돼요. 예, 상태를 보면서 끝내주네.
맛있어 보이긴 하다.
예, 색깔이 안 타고 좋잖아요. 딱 먹, 정말 입맛 땡기네, 입맛 땡겨.
여기서 뭐, 한 일 분만, 일 분이나 삼십 초만.